덥고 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때이른 폭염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비 소식도 없어 앞으로도 계속 무덥겠는데요. 오늘 울진은 삼십칠 점 팔 도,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올랐습니다. 당분간 한낮에 바깥 활동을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말에도 밤낮 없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포항과 울진은 지난밤 최저기온이 이십팔 점 일 도에 머물렀는데요. 당분간 동해안과 내륙을 중심으로는 열대야도 계속 나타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오전부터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시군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대구가 이십오 도, 안동 이십삼 도, 포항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도 한낮 기온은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 대구가 삼십육 도, 안동 삼십사 도, 경주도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낮게 일겠습니다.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장마가 종료된 후 기온이 좀처럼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반까지도 한낮 기온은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